나는 아파트에 살고 있어. 여기 아파트가 좀 오래된 아파트여서 방음이 잘 안 돼. 싸우는 소리나 문 닫는 소리까지 들리는 아파트야.
야!
대충 이런 느낌? 그런데 우리 바로 윗집에 피아노를 되게 잘 치는 사람이 있거든? 점심때마다 잊을만 하면 피아노 소리가 들리는데 방음이 하나도 안 돼서 엄청 크게 들린단 말이야. 아무튼 그런데 오늘 아홉 시에 일어나야 되는데 한 시에 일어난 거야. 저 피아노 소리와 함께. 늦게 일어나니까 인생을 헛산 것 같은 기분 알지? 음, 괜히 매일 들리는 피아노 소리가 짜증나는 거야. 때마침 그 피아노로 배틀하는 영화 말할 수 없는 비밀, 거기에 나오는 노래를 연주하고 있더라고. 그래서 뜬금없이 저 사람과 붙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. 그래서 컴퓨터를 틀고 스피커 볼륨을 최대로 키우고 나도 백 건을 재생했지. 동영상이 끝나니 조용해. 그러다 위에서 왈츠를 치네? 난 듣고 있었지. 그리고 끝나니까 나랑 합주하려 하잖아. 피아노 배틀에서 마지막에 같이 쳤던 거. 그 사람이 날 의식하고 있었나 봐. 그런데 그걸 어떻게 맞춰서 재생해. 가만히 있었지. 자기 혼자 합주 끝내고 가만히 있대. 그래서 내가 좀 어려운 곡 검색해서 재생했어. 바로 왕벌의 비행을 내가 쳤지. 아니, 재생했지. 그러니까 위에서 이제 즉흥 환상곡을 치더라. 와, 역시 잘 치긴 잘 치더라. 그래서 결국 그렇게 한 시간 동안 피아노와 컴퓨터로 배틀을 떴어. 음, 물론 당연히 내가 이겼어. 라흐마니노프 피아노 협주곡 삼 번 제일 악장 손여름이라는 곡을 재생했더니 더 안 치더라. 그래서 내가 이제 끝났네 하고 독서실 가려고 가방 싸고 엘리베이터 타려고 했는데 설마 만나진 않겠지 했는데 예상하던 그 순간이 정말 왔어. 내가 이십일 층인데 이십이 층에서 누가 타고 내려오는데 그 사람이야. 타고 어색하게 있는데 그 사람이 뒤에서 날 뚫어지게 쳐다봐. 그래서 인사하고 나보고 음악 전공하니 그렇게 안 생겼는데 그래서 아, 아니요. 취미로 조금요. 라고 대답했어. <laughs> 그러니까 나보고 천재니 어떻게 치니. 그런 곡은 자기 귀로 들어본 적이 없는, 그러니까 돈을 내고 끊어서 보는 곡들이래. 하여튼 그 사람이 엘리베이터 다 내려서까지 붙잡고 얘기하는데 그냥 도망갔지. 하여튼 그래서 그 다음날부터 피아노 소리 이제 안 들리더라. 보란듯이 치던 피아노가 이제 좀 쪽팔린가 봐. 응, 컴퓨터로 이길 상대는 없구나. 아무튼 난 컴퓨터로 십오 년 경력자 윗집 피아노 사람과 배틀을 이겼어.
기분이 묘하네.